혹시 혈당 관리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지금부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견과류입니다. 아몬드, 호두 같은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수치 급등을 막아줍니다. 하루 한 줌 정도를 간식으로 섭취하면 좋지만 칼로리가 높으니 과도하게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둘째, 잎채소입니다. 시금치, 케일 등 녹색 잎채소는 칼로리는 낮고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합니다. 특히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 인슐린 작용을 돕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샐러드나 쌈채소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 셋째, 통곡물입니다. 현미, 귀리 등 통곡물은 정제된 곡물보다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 흡수가 느립니다. 이 덕분에 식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흰쌀밥 대신 통곡물을 섞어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. 이 세 가지 음식으로 꾸준히 건강을 챙기시면 혈당 관리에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.